하나님 아버지, 주님께로 나오는 새벽길은 언제나 행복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새벽 일찍 우리의 잠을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주시며 일어날 마음과 힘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루도 주님의 은혜의 자기장 속에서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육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몸은 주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이오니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신이 생명의 활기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의 세포가 건강하며 서로 잘 조화롭게 연결되게 하여 주시며 모든 혈관이 막힘이 없이 흐르게 하시며 모든 장기가 잘 연결되고 기능이 약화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억이 분명하게 하시고 우리가 숨을 들이마실 때 신선한 공기가 육신에게 퍼지며 생명력이 살아나게 하시고 숨을 쉴 때에 나쁜 모든 세포들과 기운이 쫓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나간 세월 동안 우리 안에 들어와 상처를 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난 마음을 다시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마음을 우리 안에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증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고쳐 주시옵소서. 미워하는 사람을 우리의 마음에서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그를 도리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그 말씀 기억하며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감을 갖지 못하여 늘 낙담하고 열등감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비교하는 마음을 없애주시고 오직 마음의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생각이 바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또렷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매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과대망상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헛된 이념에 사로잡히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 속에 증오와 혐오 그리고 남을 비하하는 생각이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공급하여 주시고 자만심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오니 거두어 주시옵소서. 겸손함을 주시되 열등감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또한 기도합니다. 이것저것을 찾아 돌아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이단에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에게 영혼을 넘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사상이나 생각에 몰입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 건강하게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늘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한에 숨겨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얼어붙은 대지를 뚫고 새싹들이 피어오르듯이 북한의 지하교회들도 이제는 새싹이 나게 하시고 마침내 무성한 나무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북한 땅의 지하교회들이 온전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이 자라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들이 성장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북한 땅에 자유와 해방의 물결이 속히 들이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한라에서 백두까지 남과 북의 모든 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을 경배하며 한 언어와 목소리로 찬양하는 날이 속히 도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이 캄캄할 때 참빛으로 오셔서 세상을 비춰주셨습니다. 한국 교회 안팎으로 어둠의 세력들이 웅크리고 있음을 봅니다. 사람을 신격화하며 교주로 섬기는 이단과 사이비들이 사회 곳곳에서 한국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무신론의 옷을 입은 사람들이 혹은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념의 옷을 입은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며 세상을 온통 증오와 고통의 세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의 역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성경으로 말씀으로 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사춘기 자녀들을 키우며 매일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말과 입술의 말이 서로 달라 괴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귀한 자녀이기에 믿음에 본 보이려고 부단히 애를 쓰지만 그것도 잘 되지 않아 마음이 아픕니다. 자녀들도 부모님을 향해 사랑의 표현을 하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릴 때도 많습니다. 사랑의 소통이 가능하도록 주께서 그 마음의 문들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벽마다 아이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젊은 부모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참된 평안을 내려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눈으로, 눈으로 보는 말씀이 귀로 들려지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을 움직이고 변화시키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칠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칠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예, 본격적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희생의 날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바로 앞에서 지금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기 위해서 돈을 받고 팔기 위해서 지금 염탐을 하고 호시탐탐 그 기회를 엿보고 있는 그런 장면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어, 배반하는 제자, 예수 그리스도를 삼 년이나 따랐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결국은 돈에 눈이 멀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예수를 팔아넘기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예수를 잡아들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 예수를 어떻게 해서 잡을까 궁리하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이에 동조하고 도리어 먼저 가서 예수를 넘기겠다고 말하고 있는, 삼 년 동안이나 예수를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 우리가 전에 바로 앞에 읽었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오늘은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의 희생을 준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서 있는 내용은 예수님을 잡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는 세상의 사람들, 종교의 권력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을 지금 배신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아, 그리고 예수를 잡아들이려고 준비하고 있고, 예수를 죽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꼭 있어야 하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특별히 앞서 우리가 한번 읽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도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데, 나귀를 구하시는 장면도 조금 뭔가 좀 생뚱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셔서 아, 그리고 그곳에 가서 나귀를 풀어가지고 와서 예수님이 타고 들어오시는 장면인데, 아, 예수님께서 나귀가 어디 있는지를 아셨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나귀를 내어줄 사람이 이미 있다라는 것도 아셨다라는 의미이겠지만, 그것이 왜 꼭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도 또 비슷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이제 식사, 마지막 식사를 하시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꼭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메시지로 전하고 있는가? 예수님의 예지력, 예수님의 어떤 미래를 통찰하는 능력, 아니면 모든 것들을 관장하고 있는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능력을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인가? 그것만이라면 사실은 그다지 큰 의미는 없을 수도 있겠는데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선 일 차적으로 예수님은 지금 유월절을 스스로 준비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스스로 준비하시면서 어떻게 될지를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또 누가 어디로 가면 누구를 만나게 될지, 그리고 누구를 만나게 됐을 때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 어떻게 이야기를 하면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이런 것까지 완전히 다 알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일 차적으로는 예수님의 예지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은 분명 아닙니다. 자, 한번 이 부분을 읽어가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고 계시는지 조금 더 깊이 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이 말씀은 이제 무교절 날이 이르렀단 말은 어, 지금 그날 바로 이제 그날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제 유월절 양을 잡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예수님께서 어, 돌아가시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제 유월절을 마지막으로 준비하고 유월절 양을 잡는 어, 니산월 십사일 이제 오후가 될 텐데, 아, 그때 지금 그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고 유월절을 양을 잡아서 먹는 날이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이 이제 다가오고 있고 이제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려고 합니다. 유월절은 실은 모든 가정에서 가족들이 유월절 이제 행사를 하게 되죠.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가족들 단위로 유월절을 지키게 돼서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어린 양을 잡고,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성전에 바친 그 어린 양을 또 그들이 또 먹게 되고 하는 그런 내용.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무교절을 지내게 되죠. 누룩 없는 빵을 먹고 쓴 뿌리를 쓴 나무를 먹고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이것은 모두 다 가족 단위로 시작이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가족을 넘어서서 지금까지 유월절은 가족들이 아이들과 함께 지키는, 어른들과 아이들이 함께 지키는 절기였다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유월절을 가족들과 함께 지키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달라지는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데에는 물론 가족들이 그 당시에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누가 너, 내 형제요, 누가 내 자매냐, 누가 내 어머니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와 함께하는 자들이 나의 가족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유월절을 예수님께서 이제 바꾸어서 지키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한 가족을 이루시면서 이제 유월절을 준비하고 계시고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고 계십니다. 자, 어떻게 준비를 하시는지 팔 절부터 나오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가서 이제 유월절을 우리가 함께 지키려고 하니까 함께 지킬 수 있도록 유월절 준비를 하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가족들이 지키는 거지만 이제는 모든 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보이시죠? 그리고 그 준비를 베드로와 요한에게 맡겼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모든 준비를 맡기고는 계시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진짜 실제로 준비하는 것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의 흐름을 보면 베드로가 요한이 자의적으로 스스로 판단해서 어떤 것을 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미 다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어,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갈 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계획과 모든 지금 어, 작전권이라 그럴까요? 모든 이 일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권한은 예수님이 다 갖고 계시고, 아, 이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우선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난을 준비하시는 이 모든 과정이 예수님 스스로가 수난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귀를 구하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 오늘 유월절 잔치를, 유월절의 그 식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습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절대 그냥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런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준비된 길을 예수님이 스스로 준비하시면서 나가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방식을 따라 예수님께서 의도된 방식으로, 그리고 이 수난의 길을 가시는데 절대로 흐트러짐이 없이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동요되거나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방식을 따라서 구원의 길을 열어가고 계시는, 그래서 이 모든 지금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모든 과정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어떤 강조점을 갖게 됩니까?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통제 아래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준비하라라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말씀하시자 베드로와 요한이 도리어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구 절입니다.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 어, 어디서 이 유월절 식사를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 그런, 그런 내용이죠. 어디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할까요? 지금 그들은 밤마다 야영을 하고 있는 중이죠. 감람산 위에 올라가서 야영하듯이 있는 곳이니까 그곳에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한다는 건 쉬, 쉬워 보이지 않죠. 어디서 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또 어, 베다니로 내려가셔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계셨던 적도 있었거든요. 베다니 내려가셔서 그곳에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기를 원하시는가? 어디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기를 원하시나? 물어볼 수 있는 그런 그 하나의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디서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그들이 스스로 준비할 생각이었겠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 그것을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보다 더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냥 어디쯤 가서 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정확한 장소를 찍어 주시는데요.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자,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주변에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디로 들어가라고 합니까? 성내로 들어가라. 이 말씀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자리를 잡아라. 예루살렘 성 안에 그 유월절 식사를 할 자리를 잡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짚으셨죠. 그런데 그곳에 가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라 라고 했습니다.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난다는 얘기는 물을 어디선가 떠가지고 지금 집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만나라는 거겠죠. 예루살렘 성에는 실로암 물이라는 실로암 우물이 있죠. 이 실로암 우물은 기혼강에서부터 쭉 흘러내려온 물이 히스기야 터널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게 만든, 그래서 어찌 보면 인공 터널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런 물을, 물줄기를 타고 그 있는 그 샘이 바로 이 실로암 물이, 물가입니다. 그러니까 실로암이라는 것은 그 물을, 물줄기를 받아서 이제 예루살렘 거민들이 그곳에서 먹을 음식, 음, 음, 먹을 그 마실 물을 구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마도 거기였을 가능성이 제일 어, 많을 겁니다. 실로암 근처에 가서 어, 물, 물동이를 들고 가는 어떤 남자, 어떤 사람을 어, 만나면 그 길을 따라 들어가라는 겁니다. 어, 당연히 아마 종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리고는 그 집에 들어가서 주인에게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자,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면 그 주인에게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마치 잡아놓은 집이 있는 것처럼 미리 예약을 해놓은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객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카탈리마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기는 누가복음에 보면 앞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아, 마리아와 요한, 아, 요셉이 베들레헴 갔을 때 그, 그 누울, 머물 객실이 없었다 라고 할 때 나오는 그 같은 단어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또 이 부분에서 이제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한 번은 객실이 없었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낮은 곳으로 가서 준비된, 그러니까 사람들이 머무는 그런, 그런 일반적인 준비가 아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바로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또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자, 이것도 하나님께서 이제 준비하신 바로 그 장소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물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라는 말을 보면 여기서는 아마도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어떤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잘 아는 분이라면 우리 예수님께서라고 이렇게 말을 하든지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선생님, 누군지도 모르는 그냥 선생님이라고 말하면 그냥 주겠습니까?
줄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선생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라고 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자, 그러면 그 사람이 어, 큰 다락방을 하나 보여줄 것이다. 거기서 준비를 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 유월절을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장소를 확실하게 짚으셨죠. 바로 그 자리에서 어, 그, 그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십삼 절은 그대로 되었다는 사실을 아주 짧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유월절 준비가 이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어찌 보면 매우 단순한 이야기고 예수님의 예지력을 보여주는 것 같은 내용인데요. 우선 예수님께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이 모든 준비를 예수님이 스스로 하고 계신다, 주도적으로 하고 계신다 하는 사실도 알게 되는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준비라는 단어인데, 이 준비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네 번 나옵니다. 팔 절에 나오고요, 구 절에 나오고 십이 절에, 십삼 절에 네 번이나 나옵니다. 여러분, 준비 그러면 뭐가 생각납니까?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고 하는 여호와 이레 혹시 생각나십니까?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 이 본문과 영적인 교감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 사건이 오늘 이 이야기다라는 것을 깊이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아, 왜 그럴까요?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자식을 바치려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모리아 땅으로 갑니다. 모리아 땅으로 가서 하나님께 자신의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합니다. 그때 믿음으로 바치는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감탄하시고 네가 나를 정말 두려워하는 줄, 경외하는 줄 알았다 라고 말하고 숫양을 준비하셨다가 대신 그를 위해서, 그 아들을 위해서 대신 양을 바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호와 이레라는 그런 이름이 그 산에 붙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리아라고 하는 땅, 나중에 다윗이 이제 성전을 지을 때 바로 그 땅이 됩니다. 쭉 이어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 모리아라고 하는 이 땅이 결과적으로는 예루살렘 성터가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성터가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 자리에 다시 쓰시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그냥 베다니로 가지도 않으시고 그 성 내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면, 이제 모리아 산에서 던져졌, 바쳐졌던 그, 어, 이 아브라함의 제사를, 제사의 옆에 있었던 숫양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그 똑같은 역할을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감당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준비된 겁니다.
아, 그래서 이 보면 이 내용을 보시면, 아, 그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시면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며 가지고 떠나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산에 이르렀다. 모리아 산에 이르렀다. 이 말씀은 이제 지금으로 보면, 이 지금 이 장소에 보면 예루살렘 바로 그 성전이 있는 그 터, 터전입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지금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한 가지가 빠져 있죠. 다 준비됐는데 오늘 이야기 속에서 뭐가 빠졌습니까? 장소는 준비됐어요. 그런데 뭐가 빠졌습니까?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 질문이 던져지는 거죠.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 이삭이 말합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오늘 준비되고 있는 예수님께서 다 준비하라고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 이, 이 예수님의 역사는 이미 확정된 장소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미 확정된 장소고, 이 확정된 장소는 먼 길을 다시 되돌려 되돌려보면, 시간을 되돌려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그 자리에 있었던 수량. 그런데 그 수량이 지금 이제 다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준비되고 있고, 그런데 모든 건 다 준비됐습니다. 장소도 준비되고 다 준비됐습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어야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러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 질문이죠. 오늘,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스스로 자기를 내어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이 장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